자, 우리 하나님이 지금 또 사랑부 복음화를 이루어가고 계시죠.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교사로 부른 것 같지만 제자로 부르셨고, 부모로 부르신 것 같지만 제자로 부르셨죠. 그래서 세 가지 저와 여러분 놓치지 말고 누려야 되는 게 뭐냐? 하나님이 사랑부 복음화를 위하여 남은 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남길 자로. 그래서 다른 걸 남기는 게 아니고 복음 남기는, 복음을 가진 남은 자로 우리를 부르셨죠. 하나님은 지금도 이 일을 이루어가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한 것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이 불쌍해서 또 기도를 많이 했더니 하나님이 출애굽한 게 아니고 가나안 가는 것처럼 세계복음화하기 위해서 가나안 정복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출애굽하게 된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사랑부 현장에 복음을 남기기 위해서, 마지막 시대는 복음과 종교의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을 주셨고 복음 가진 남은 자로 부르셔서 복음을 남길 자로 그래서 부르셨고, 그래서 우리가 가는 모든 것은 순례자의 여정을 가게 되는 거죠. 이 순례자의 여정을 가는데 그냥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가나안을 가는데 가나안을 통해서 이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셔야 되잖아요. 이걸 남겨야 되는 여정의 광야길이죠. 광야길을 이스라엘 백성의 생각과 지식과 능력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광야길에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능력으로 함께 하셨던 것처럼 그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누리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우리는 뭐냐? 결국은 가나안을 육신적으로 정복하는 것이 아니고 일곱 족속 31왕을 살리고 가나안을 정복하고 살리는 것이죠. 자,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거죠. 그래서 뭐냐? 저와 여러분이 이 축복을 누리는 기도 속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짤짱 여물이.
하나님은 지금도 이 일을 이루어가고 계시는데 이 축복을 기도로 누릴 때 우리에게 오는 세 가지 중요한 응답이 있죠.
세 가지 응답, 지금 또 세 가지 일이 하나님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이 부분을 놓치면 자꾸 우리는 뭐가 맞지 않냐면 하나님과 방향이 맞지 않게 되는 거죠. 이거를 누린 모세와 이거를 누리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은요, 광야가 달라요. 똑같은 응답의 현장인데 광야길에서 이 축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고 광야길에서 이 축복을 전혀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부 교사 한 사람이 이 축복을 누리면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사랑부 현장에 복음을 남기게 되고 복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개인과 교회와 현장을 살리게 되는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로 이걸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세 가지 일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그게 뭐죠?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 거죠. 사랑부 현장에 하나님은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반드시 기도에 응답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무리 광야에 많은 어려움이 있어도 이 광야가 이스라엘 백성의 그 여정을 막지는 못하는 겁니다. 기도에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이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할 수 있냐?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성령의 인도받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은 지금도 이 일을 이루어가고 계시니까 우리는 뭐 하면 되냐? 성령 인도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그냥 부른 것이 아니고 사랑부 현장에 앞으로 시대는 종교냐 복음이냐거든요. 그래서 시대 시대마다 많은 것이 발전하고 많은 것들을 가지고 복음 하나만 약화시키고 복음 하나만 희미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을 딱 잡을 때 하나님과 방향을 딱 맞추게 되는 겁니다. 모세가 여호수아 갈렙이 능력 있다 없다 떠나서 하나님과 방향을 맞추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세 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겠다고 하나님 약속하신 거죠. 이거를 광야길에서 모세는 누리게 되는 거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에서 하나님과 방향이 안 맞으니까 결국은 광야에서 많은 실패하게 되는 거죠.
그것처럼 사랑부 현장에 우리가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센터에 있고 여러분이 우리 사랑부 예배 드리고 하면서 여기 있는 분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모세는 가나안에 가지 않았는데 가나안을 이미 정복하고 가는 거거든요. 모세가 가나안에 못 들어갔잖아요. 그럼 못 들어간 거냐? 아니잖아요. 이미 가나안을 보고 가는 겁니다. 광야길에 이스라엘 백성들 이걸 못 보니까 광야길은 죽음의 길인 거죠. 왜 또 광야가 오냐? 아니 또 왜 어려움이 오냐? 이거잖아요. 왜 광야는 빨리 해결되지 않냐? 아니 빨리 가나안 들어가게 하면 좋은데 심지어는 가나안 들어가도 문제라니까요. 자, 가나안 절대 못 들어간다는데 가나안 들어가 보세요. 어떻게 되겠어요? 실제로 못 보는 게 이걸 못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걸 못 보게 되면 어떻게 되죠? 결국은 사단이 가장 좋아하는 종교가 되는 겁니다. 가나안 들어놓고 가놓고 또 복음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복음을 회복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자, 아니 다윗이 성전 짓기도 전에 이미 성전을 지어놓고 여정을 가는 거라니까요. 우리 모든 교사들과 우리 부모님들이요, 사랑부 복음화 이럴 때 이론이 아니라니까요. 사랑부 복음화 이럴 때 구호가 아니라니까요. 그걸 미리 보고 가는 거예요. 그걸 미리 어떻게 보느냐? 기도로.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 이걸 미리 보고 가는 거예요. 아니, 모세 어머니 요게벳이 그냥 우리 아들이니까 살려가지고 우리 아들 잘 키워야 되겠다. 우리 아들 목숨이라도 건져서 나중에 뭐 하나님의 기회를 봐야 되겠다. 이런 수준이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뭘 보고 갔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미리 보고 가는 거예요. 뭔 일이죠? 레위 지파로 태어난 거예요. 그럼 그 당시에 레위 지파가 많잖아요. 근데 레위 지파의 언약을 붙잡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전 세계 살리는 그걸 요게벳은 보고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요, 이게 안 보이면 여러분 실제로 방향 안 맞는 거거든요.
여기서 열심히 하고 여기서 잘하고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하고 방향이 안 맞는 거니까. 아니, 바울이 로마 복음화, 역사 일어나는 거 보니까 로마 복음화 해야 되겠네. 이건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바울의 모든 거는요, 로마 복음화를 이미 보고 가는 거예요. 보고 가는 길 속에 역사 일어난다. 역사에 교만하지 않지요. 들뜨지 않지요. 아니, 문제 일어난다. 낙심하지 않는 겁니다. 왜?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기도로 미리 보는 겁니다. 그걸 기도로 미리 누리는 겁니다. 그걸 기도로 미리 가지는 거죠. 그러니까요, 달라요. 우리가요, 이게 방향이 맞고 안 맞고에 따라서요, 많은 응답이 달라진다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남은 자요, 하나님은 사랑부 복음화, 세계복음화의 순례자로 우리가 이 여정을 가는 거예요. 가는 동안에 우리를 통해서 뭐냐, 모든 것을 살리는 정복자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개인이 살고 교회가 살고 현장이 살아나는 게 성경적인 응답이라니까요. 지금도 하나님은 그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안 되면요, 말씀 성취 이럴 때 가장 놓치는 게 뭐죠? 방향이 맞아야 흐름이 맞는 겁니다. 안 그러면요, 전부 다 성경 이야기 다 하잖아요. 진짜 이단도 성경 이야기 한다니까요. 그러면 성경의 흐름을 놓쳐버리면 어떻게 되죠? 성경에 실패한 사람들의 그 흐름에 있게 되는 겁니다. 응답의 흐름이냐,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이 성취되지는 그 흐름 속에 있냐 아니냐라는 거거든요. 아니, 옛날에요, 진짜 막 어떤 분이 내가 오늘 매일매일 말씀을 인도받아야지 이래갖고 성경일에 쫙 펴가지고 매일매일 성경일에 쭉 펴가지고 어느 날 가룟 유다가 나가 목매다다리 이게 성경 구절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좀 그렇지 이래갖고 다시 딱 한 군데를 딱 펼쳤어요. 그대로 행해라 그렇게. 그럼 어찌 되겠어요? 그런 신앙생활 하면 저와 여러분 전혀 방향 안 맞는 거라니까요. 전혀 흐름 모르는 거라니까요. 그럼 대딱 말씀 많이 알고 있고 신학을 많이 하고 있으면 말씀이 성취됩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창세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흐르고 있는 그 흐름 속에 지금 우리의 어디까지 왔냐는 말이에요. 사랑부가 237, 치유 서밋의 그 응답 속에 지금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사랑부 현장에 237을 살리고 계시는 시간표 속에 있는 거거든요.
그게 뭐가 필요하지요? 남은 자의 언약을 잡은 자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 그 여정을 하나님은 가도록 우리를 부르시는데 우리에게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거거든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니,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길을 자기 힘으로 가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언약궤 맨 제사장을 따라가는 겁니다. 성막 중심으로 움직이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데마다 살리게 되는 거예요. 쳐 부수는 게 아니잖아요. 살리는 거죠. 지금도 그 말씀은 성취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시대 시대마다 복음을 가로막는 자 산산이 부서지고 하나님은 복음에 유익하고 복음이 증거되는 것으로 모든 세계를 움직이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 우리가 뭐냐? 기도응답을 누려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기도응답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응답을 누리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지금도 전도와 선교의 이 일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 성령인도 받는 게 중요한 겁니다. 모든 일에서요. 안 그러면 어떻게 되죠? 성령인도 반대말이 뭐겠습니까? 결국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하고 안 맞는 거예요. 왜 안 맞죠? 방향이 틀리니까. 열심히 하는데 방향이 안 맞으니까요. 아니, 귀신 들린 사울왕도 말씀이 성취, 이 말씀 붙잡고 예배 드리고 다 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방향이 안 맞는 겁니다. 어제도 이제 어떤 정신 문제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뭘 하냐니까요. 자기 20년 동안 계속 이게 이제 우울증 약 먹고 막 시달린단 말이에요. 가는 데마다 이 또요, 막 연결해 주는 게 전부 다 막 어제는 이 얼마 전에 귀신 쫓아내는 목사한테 가서 기도를 받고 왔다는 거예요. 속으로 맨날 시달리는 집만 골라서 하잖아요. 시달리지는 곳을 골라서 한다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뭐라 대통령이냐? 성경에 예수님 오자마자 귀신을 쫓아낸 거 아닙니까? 그래, 귀신 쫓아내는 거를 해야지 그러더라고. 맨날 쫓아내봐라. 또 들어올 건데. 마태복음 12장 43절 45절. 그러니까요, 예수님이 진짜 오신 것은 귀신 쫓아내러 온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잖아요. 우리와 함께 있기 위함이고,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오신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뭐죠? 함께하는 이 비밀을 누릴 때, 아니 귀신들이 떠나가게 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전부 다 말씀요, 이 속에 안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울증 심하니까요, 귀신 쫓아낸다고 귀신 쫓아내는 목사한테 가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마태복음 12장 43절 45절처럼요. 더 악한 귀신 7 들어와가지고, 아니 성경 이야기하면요 내보다 많이 아는 것처럼 이야기해. 그 정신문제에 있는 친구의 특징이잖아요. 오만 잡다한 건 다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이게 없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이거 중심으로 움직이시고 이 일을 이루어 가시잖아요. 여기에 우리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이 흐름 속에 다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속에 있는 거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야망을 채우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냐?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전도와 선교의 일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두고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성령 인도 받죠? 성령 인도를 받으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겠죠? 역사가 일어나면 열매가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 삼집중이 나오는 겁니다. 집중의 반대는 집착이죠. 집중하지 못하면 집착합니다. 마치 집중하는 걸 집착으로 생각하고 집착하는 것을 집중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집착하게 되면 12가지 이 망대가 치유 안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12가지 망대가 더 굳세게 강화되는 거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 삼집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그게 집중이거든요. 아니, 요셉이 노예로 팔려가기 전에 형들로부터 계속 구박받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 집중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이요, 어려움 오잖아요. 우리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요, 또 우리 교사들, 이게 안 보이면 교사하기 어렵잖아요. 우리가 이거를 못 보면 교사하기 어렵다니까요. 그러니까 아무리 잘해도 방향이 안 맞아요. 방향이 안 맞으니까 어떻게 되죠? 나중에는 다른 쪽으로 흘러가게 된다니까요. 하나님은